어.
개구리 반찬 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니
개구리 반찬 잇 잇
미나.
규입니다.
유아.
유아.
네, 오늘도 저희가 굉장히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음식이 준비되었는데 오늘도 뭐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러면 오픈 먼저 해볼게요. 휴.
아.
아. 오늘의 재료입니다.
어.
짜잔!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재료를 보니까 뭔가 부위가 다른가 봐요. 일단 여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좀 맛있어 보이는데.
어, 맞아.
아니요, 둘 다 드릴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좀 일단 딱 보기에 비주얼이 좀 약해 보이는,
약, 약해 보이는 걸로? 두 번째 이거.
약해 보이는 걸로 시작을 하죠. 오나요?
갈게요. 갈게요.
아!
슝. <laughs> 그다음에
먹을만한가 본데 반응이?
괜찮아요?
응!
씻고 계세요?
응.
오빠도? 슝.
맛있는데?
맛있다고요?
음.
응.
근데 맛있어 보여요.
아, 진짜?
내가 보기에도.
다른 거, 딴 거.
되었습니까?
응.
네, 두 번째.
됐어요.
<laughs> 두 번째 부위. 왜 그러지?
뼈 있는데?
어?
오돌뼈인가?
뾰족한 거 아니죠? 어. 옷.
뼈는 뱉을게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아, 오빠도 와.
어?
맛있어.
느낌이 많이 다른데?
<laughs> 그러니까. 두 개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요, 식감이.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게 훨씬 먹을만해.
응.
그러면 저희가 음식을 덮고 좀 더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안대를 벗고 왔습니다. 시식평을 한 명씩 들어볼까요? 언니부터.
식감은 되게 쫄깃하고 첫 번째 건 진짜 맛있었어요.
두 번째는?
두 번째 거는 되게 씹으면 씹을수록 이, 이에 저 막 눌러붙더라고요.
맞아요.
뭉개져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흐물흐물하고 비린 향이 좀 많이 났긴 했어요.
굳이 비유하자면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방 하나도 없는 살코기만 있는데 되게 그런 고기만 씹는 맛이 나는데 약간 해산물
음.
어, 맞아.
오징어 막 되게 몸통 중에 조금 이렇게 부드러운 부분을 씹는 느낌 들었고, 두 번째는 그런 오징어 종류의 내장을 <laughs> 먹는
응, 응, 응. 어,
아.
느낌.
맞아.
<laughs>
되게 쫀득쫀득한데 그 내장 특유의 비린 맛이 있는?
그럼 둘 다 향이 불호구나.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네, 저는 조금 그랬어요.
골라서 먹는다면 첫 번째 거를 먹을 것
궁금한데?
당연하죠?
같은데.
아, 진짜요?
한 그 소금장 좀 찍어가지고 후추 살짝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어, 첫 번째 건 솔직히 진짜 맛있었어요.
일단 음식을 보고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보자, 보자, 보자.
비주얼은 괜찮아요. 공개하겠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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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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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공개! 야!
오, 뭐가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건지 알 것 같아.
이, 이거, 그지?
껍데기? 아닌가?
그게?
그런 것 같은 부위랑 뭔가 쫀득쫀득해 보일 것 같은 오돌뼈까지 있고
아.
음,
이, 이 부위를 줬죠.
이게 첫 번째.
음, 음, 음. 꼬들꼬들해 보이는 게 첫 번째.
이거 맛있었다니까?
먹네 바로.
자, 저는 살코기로 보이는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지.
음, 살코기는 맛있는데 웬만한 생선 삶은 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음, 그냥 생선 향은 많이 나네.
그지?
전체적으로. 생선이니까 그렇겠죠?
아니 근데 얘는 또 못 먹어보겠어.
왜?
어, 이거 좀 이상했어. 먹어봐. 어, 먹네.
잘 먹는다.
어, 왜 끄치끄치하지?
일부러 쩝쩝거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거슬려가지고. <laughs> 쩝쩝충이자 쩝쩝충. <laughs>
아, 싫어하시나 봐요.
장지 쩝쩝설.
아니,
음.
이렇게 먹으면 잘 안 느껴지잖아.
그러면 소리 내면 되는 거예요?
쩝쩝거리면.
<laughs>
근데 생긴 것만 보면은 이런 애들은 그 우리 그거 있잖아요.
네.
막 그 순댓국 보면은 머릿고기 같은, 보시면 이런 느낌 생겼어요.
음, 음.
머릿고기 같이. 아이고.
음.
네, 순댓국 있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맛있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뭐지? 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오늘 드신 음식은 상어고기입니다.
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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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상어, 상어?
맞아, 맞아.
조스.
어?
그거
상어고기 되게 비싼 거 아니야?
밖에 포장마차 가면은 고, 고래고기 이렇게 있잖아.
포장마차?
고래. 좀 흔하지 않은, 어,
특이한.
아.
그거를 포장마차에서 되게 흔하게 판단 말이에요. 부산은? 근데 서울도 있지 않나?
어, 어. 아니, 나 처음 들어봤는데, 나는.
본 적도 없어요? 그런 포장마차를?
어. 있어요? 뭐, 고래, 상어, 뭐 이런 거?
아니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치?
없다고요? 오늘, 오늘도 한 입만 해야죠.
대표님이 가위바위보 외쳐주시죠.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예!
아.
오!
어, 많은데.
이렇게 <laughs> 큰 걸로 두 개.
제가 이거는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당한 거 그대로
진짜 맛있게 먹어볼게요.
따라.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돌려주는 거야.
아.
아, 근데 나는 별로 재밌지 않아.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그래서. 음.
내가 그 정도로 심하게 하진 않았어.
아, 근데 이렇게 씹으니까 냄새가 자꾸 코로 올라와요. 음. 어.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상어 고기를 먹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한 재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
뭐? 으아!